형, 동생아. 에키네케이센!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제 outro잖아요. 이 그 요네 담당하신 그 성우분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제 아케인이 기대된다는 거야. 여기서 이제 야스오가 복수할 시간이야 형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지도 이제 맞짱 뜨면 지는 거 아는 거야. 방금 그 실력을 봤거든. 어? 근데 이제 요네가 자비를 베푼 거지. 그래, 니 부셔부셔 혼자 다 처먹어라. 난 간다. 이런 느낌이지. 하, 여기서 꽃으로 사라질 때 진짜 너무 멋있다.
바람에도 길은 있는 법이다, 동생아.
안녕, 요네.
요네? 요네는 반말이고. 아, 저 개인적으로 아케인에서 요네 야스오 세계관 진짜 무조건 다뤄줘야 돼 이거. 안 되겠다. 야스오 패러 간다. 야, 야스오 딱 대라 너. 내 눈에 보이지 마라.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릉빵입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최근 들어서 많은 관심을 받은 덕에 라이엇 게임즈의 아케인 공식 파트너 크리에이터로 제가 선정이 되어서 이제 요번에 공식 트레일러 영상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그거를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그 아케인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제 넷플릭스에서 곧 공개되는 롤 애니메이션인데, 저는 솔직히 옛날부터 그 롤 애니메이션이 꼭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여러 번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서야 나오네요. 예. 자세한 내용은 뒤에 따로 다룬 걸로 하고, 이번에 그 롤 애니메이션 공식 트레일러 영상 같이 한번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갈수록 세상이 좁아져가. 그렇지만 저 위의 세상을 보면 윗동네 놈들은 점점 더 앞서 나가고 있다고.
여러분들 방금 영상 끊어서 너무 죄송한데, 방금 이제 그 말하신 그 분이 요네 성우분을 담당하신 그분이에요. 정성훈 성우님이라고. 일단 이따가 뒤에서 또 얘기할 건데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아직도 자매 맞아?
그건 영원히 변하지 않을 거야.
아케인.
와, 어떻게 여러분들 영상 좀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솔직히 이거 저도 처음 보는 건데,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좀 잘 만들었네요. 이제 확실히 그 고퀄리티 느낌이 확 나가지고 이제 넷플릭스에서만 최초 공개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요번 기회에 롤 캐릭터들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스토리도 좀 알 수 있고, 이제 롤 애니메이션이 요번에 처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또 기대가 되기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아케인 성우진 분들 중에 이제 요네 챔피언 그 성우를 맡으신 정성훈 성우님도 이제 출연을 하신다고 하시는데, 아마 이제 제 채널 유저 그 대부분이 아무래도 요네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보시는데 조금 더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좀 간단하게 아케인 성우진 좀 소개를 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 캐릭터가 이제 메리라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요 성우분이 이제 배그 모바일 그리고 오버워치의 그 애쉬 성우를 하셨던 사문영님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딱 봐도 알 것 같죠, 여러분들? 바이 캐릭터, 그 우즈마키 보루토의 그 보루토 성우 분이랑 그리고 사미라 성우를 하셨던 김율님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분도 이제 인기가 조금 많으실 텐데, 그 벤더 역할을 맡으신 이제 그 제드 성우로 담당하셨던 최한님. 그리고 지금 이제 보이는 이 캐릭터가 롤 챔피언이랑은 좀 다르게 생기긴 했는데 여러분 누구 같으신가요? 이제 이 캐릭터가 빅토르입니다. 이제 빅토르 역할의 성우분을 맡으신 분이 이제 장민영님이신데, 뭐 오버워치의 이제 윈스턴, 그리고 롤의 이제 뭐 라이즈, 레넥톤, 뭐 말자하 이런 이제 성우를 담당하신 장민영님이라고 하십니다. <laughs> 저도 처음에 아이번인 줄 알았는데 <laughs> 빅토르라고 하더라고요. 빅토르 씨가 이제 젊을 때는 좀 날라다니셨을 것 같네요. 그 옆에는 피들스틱이냐고 혹시 그 저 말씀하시는, 이제 이 성우분 설명하기 앞서서 이제 저희가 아는 그 롤 캐릭터들이 나오긴 하는데 처음 보는 캐릭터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롤 애니메이션 이제 보면서 좀 새로운 캐릭터, 뭐 이 캐릭터는 누구지 이렇게 하면서 뭔가 이제 좀 연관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보이시는 이 캐릭터 이름이 실코라고 하는데, 아까 제가 언급을 했었던 요네 성우를 맡으셨던 요네 성우, 그리고 마오카이, 되게 많은 성우 역할을 맡으셨더라고요. 성우를 하셨더라고요. 요네랑 마오카이, 그리고 이제 마블 영화를 좀 많이 맡으셨는데, 뭐 어벤져스 엔드게임, 그리고 아이언맨, 블랙팬서. 좀 기대가 되긴 하네요. 제가 요네를 좀 많이 다루다 보니까 요네 성우분 목소리도 좀 간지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건 다 맞추시네? 저도 처음에 누군지 몰랐는데, 뭐, 누구시지? 수녀님이신가? 딱 이 생각했는데, 저랑 보는 눈이 확실히 다르시네. 이제 케이틀린 역할의, 이슬림 성우분이라고 하시네요. 뭐 아무튼 이렇게 성우 라인업이 조금 짱짱한 만큼 이제 애니메이션 아까 영상 트레일러 봤듯이 이제 퀄리티도 되게 고퀄이고, 평소에 몰랐었던, 제가 롤을 굉장히 많이 한 유저로서 평소에 그 스토리나 뭐 세계관 이런 거를 좀 궁금해 했었는데, 뭐 평소에 애니 좋아하시는 분이나 혹여나 이제 좋아하지 않으셨던 분이라도 롤에 조금이나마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이제 넷플릭스에 최초 공개되는 한 번씩 시청하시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꼭 볼 거고, 그 넷플릭스의 롤 애니메이션 공개 날짜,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 11월 달에 이제 전부 다 공개가 된다고 해요. 제가 알기로는 총 9편이 있는 걸로 알고, 이제 고정 댓글에 제가 자세한 공개 날짜 일정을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항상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감사합니다. 예, 랭방마 감사합니다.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